투자자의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시황입니다. 오늘 시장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낙폭이 좀 심했는데 어떠셨나요?
오늘은 저도 힘들었습니다. 네.
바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내 시장은 오전에 반등을 하다가 낙폭이 굉장히 커졌는데요. 환율까지 크게 올랐는데 이게 환율의 영향인지 공매도의 영향인지 궁금합니다.
일단 오늘 공매도가 시작을 했는데요. 아침에 공매도가 시작한다고 해서 바로 매도를 하는 건 아니었으니까 오전에 10시 반까지 외국인의 선물 매수가 4,500억 정도 상당히 많은 물량이 들어왔었습니다. 오늘 근데 외국인의 움직임도 유럽계와 미국 쪽이 조금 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을까. 이게 외국인이 이렇게 극단적으로 매수를 하는 세력과 매도를 하는 세력이 나뉘어진 경우가 잘 없는데, 아마 지역별로 우리나라 시장에 대해서 롱을 잡을지 숏을 잡을지 이렇게 좀 의견이 달랐던 것 같습니다. 일단 오전에 그렇게 선물을 매수를 하면서 지수가 한 25포인트 이상 상승을 했다가 대만 시장이 개장하고 나서 대만이 1시간 동안 마이너스 1.5%까지 급락을 했거든요. 1시간 동안 이렇게 그냥 쭉쭉쭉 떨어지니까 우리나라에서 특히 코스닥 쪽에서 외국인의 매도가 순간적으로 거의 1,000억이 쏟아지면서 시장을 좀 많이 안 좋게 만들었고요. 코스피에서는 매도가 천천히 진행됐고 오늘 매도가 그렇게 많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한 4천억 정도 매도가 나왔으니까요. 네. 오늘 뭐 기관은 사실 매도를 크게 진행을 못했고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세력 간의 싸움에서 일단 매도 세력이 워낙 좀 강하게 나오니까 매수를 하던 세력도 매수를 포기하고 매도에 동참하는 그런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일단 대만이 1분기 성장률이 나왔는데요. 8.16%가 나왔습니다. 상당히 높은 수치가 나왔는데 아마 이것 때문에 오늘 대만 시장에서 차익 실현이 좀 강하게 있지 않았을까 싶고요. 올해 지금 대만 시장의 성장률을 4% 정도 수준으로 예상을 하는데 4%에 살짝 미치거나 아니면 살짝 위에 정도를 예상하는데 8%가 나왔다면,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1분기에 8%가 나왔는데 평균이 4%라면 이 8%가 얼마나 많이 떨어져야 평균이 4%가 될까요? 물론 아직 3분기가 3개 분기가 더 남았기 때문에 뭐 한 3% 정도 수준으로 나오면 이게 많이 다운 되겠죠. 그렇다면은 거의 1분기가 대만 시장은 정점이다 라고 판단해야 될 것 같고, 최근에 대만 시장은 우리나라 시장이 조정받는 동안에도 계속 올랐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오늘 나온 그 매도는 조금 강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것 때문에 좀 영향이 컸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1시 정도에 반등을 살짝 또 했었어요. 하다가 오후에 대만 시장이 저점을 더 깨고 내려갔죠. 네. 최종적으로는 마이너스 1.96%까지 빠졌는데요. 대만 시장은 우리나라 시간으로 2시 반까지 하기 때문에 그때까지 봐야 되는데 아마 그 오후 시장에 대만 시장이 더 하락을 키우니까 환율도 1123원까지 올랐었죠. 네. 금리 같은 경우는 크게 변하진 않았는데 환율이 이게 시장이 많이 떨어지면서 좀 크게 변했다. 뭐 이런 것도 좀 문제가 됐을 것 같고요. 오늘 시장은 뭐 대만의 영향이 좀 컸지만 하필 또 오늘이 공매도가 시작되는 첫날이니까 조금 영향을 더 받지 않았을까. 거기에 또 환율이 영향을 미치니까 매도가 오후 들어서 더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외국인의 선물이 오전에 4,500억까지 가다가 마이너스 500억까지 5,000억을 줄이다가 그리고 마감할 때는 플러스 한 500억 정도로 다시 소폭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공매도의 영향을 오늘까지냐 아니면 오늘부터 시작이냐, 많은 분들이 오늘부터 시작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공매도가 시작되면 주가가 많이 빠지는 걸로 자꾸 생각을 하는데 공매도가 시작한다 해가지고 주가가 계속 빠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공매도 지금 안 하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 포함해서 두 개밖에 없는데 다른 나라들 다 올랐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만 공매도 시작한다고 해서 계속 빠져야 될 이유는 없는 거죠. 다만 우리나라는 공매도가 없었기 때문에 그동안 거품이 발생한 업종이나 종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의 거품이 빠져야 되겠죠. 예. 그래서 조금 첫날인데 좀 아쉽게도 영향이 좀 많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이 공매도 개시일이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공매도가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 오늘 제가 섹터별로 오늘 어떤 게 많이 빠지고 있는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제일 1순위, 하락 제일 1순위에 있었던 게 이름이 코로나였습니다. 코로나. 예. 코로나 진단키트, 뭐 백신, 뭐 관련주들. 네. 앞에 코로나가 붙은 섹터가 한 5개 이상 되는데 전부 다 하락이 최상위에 있었어요. 오늘 바이오 제약 쪽이 매도가 많았죠. 네. 대장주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뭐 거래소나 코스닥 쪽에 바이오 제약 쪽은 다 하락이 좀 컸던 것 같고요. 그리고 게임이 좀 빠졌죠. 지난주 금요일날 게임주 하나가 크게 급락했는데 그 새로운 게임이 나온다고 했는데 그 게임주가 급락했어요. 그거 영향 때문인지 게임주들이 좀 빠졌고, 그리고 최근에 한 2주 연속 지금 게임주 하나가 계속 이렇게 천천히 빠지는 종목이 있었거든요. 그 종목도 오늘 좀 하락이 좀 더 컸었고요. 게임이 빠졌고요. 그리고 아침에는 조선이 갑자기 급등하다가 다 밀렸거든요. 네. 조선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그런 영향을 좀 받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최근에 제일 많이 오른 게 조선 섹터니까 조선업도 그런 영향을 좀 받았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화학 관련된 주식들, 일반 화학 주식들이 거의 대부분 빠졌는데 코스닥에서도 한 5천억에서 1조 5천억 사이 정도 되는 화학주들이 오늘 또 많이 빠졌고, 거래소에서도 10조 정도 되는 화학주들, 안 빠진, 오른 종목도 있지만 빠진 종목 일반 화학 쪽은 또 많이 빠졌고요. 그리고 특이하게도 그룹주 관련된 게 3개 그룹이 빠졌습니다. 두산그룹 빠졌고요. SK그룹 빠졌고 LG그룹 빠졌죠. 네. LG그룹은 최근에 제일 많이 올랐던 종목인데 이 그룹주들이 최근에 한 3일, 4일 정도 연속해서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낙폭이 조금 더 있었고요. 그리고 SK그룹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좀 흐름이 조금 꺾이고 있었는데 오늘 낙폭이 전부 다 크게 나타났던 그런 게 있고, 대신에 반도체 쪽만 강했죠. 네, SK그룹은. 그리고 두산그룹은 이 그룹은 지금 현재 재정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지 않습니까? 지금 부채 비율이 높고, 물론 이제 효성그룹도 부채 비율이 높은데 효성그룹은 화학그룹이고요. 두산그룹은 기계중공업 그룹이죠. 이게 섹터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리고 효성그룹은 올랐잖아요. 계열사들의 실적이 좋게 나와가지고. 근데 두산그룹 같은 경우는 현금 흐름도 그렇게 썩 좋지 않은 편인데 부채 비율도 높고, 그리고 금리도 최근에 오르고 있고, 그리고 공매도가 시작된다 하니까 빠졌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그 다음에 2차전지 관련주들, 2차전지가 미래를 가장 많이 반영하고 있는 주식들인데 그 주식들이 지금 오늘 좀 많이 빠졌죠. 양극재 관련된 주식들이 오늘 좀 많이 빠진 것 같고, 그리고 배터리 완제품을 만드는 쪽, 그쪽도 지금 3사가 다 빠졌고요. 네. 아무래도 그 코스닥에서 지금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게 바이오 제약, 그리고 2차전지, 이 물질, 소재, 그리고 몇 개 그 기계, 반도체 장비 업체들 몇 개 있거든요. 네. 그런 거가 거의 코스닥에서는 이 상위이기 때문에 이번 공매도는 코스피 200, 코스닥 150에서 제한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일단 시가총액 상위 쪽은 다 빠진다고 보긴 좀 어렵겠지만 아무래도 매도가 좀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차익 실현의 계기 같은 그런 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또 은행주가 빠졌습니다. 은행주가. 예, 잘 오르다가 오늘 은행주가 조선주처럼 이렇게 오르다가 같이 빠지는 그런 모양이 있었습니다. 근데 공매도가 어떤 게 공매도가 나왔다, 이게 단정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거죠. 예, 어떤 의도로 공매도를 했는지는 알 수 없는데 최근에 공매도가 개시 전에 연속해서 계속 빠지다가 오늘 낙폭이 커졌거나 아니면은 횡보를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빠졌거나 그런 게 공매도일 가능성이 있고요. 잘 오르다가 갑자기 빠지는 그거는 사실 원래 그 기계적으로 프로그램적으로 급등이 나오는 종목은 그냥 기계적인 공매도가 들어갑니다, 원래. 그래서 오늘 그런 영향이 조금 더 강했을 수도 있어요. 이게 조선이나 은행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는 좀 그렇고, 나머지는 최근에 한 계속 지속적으로 빠지는, 특히 바이오 제약 같은 경우는 많이 빠진 거는 거의 한 달 내도록 빠졌던 것 같은데요. 빠지다가 오늘 낙폭이 더 커졌잖아요. 네, 그런 건 공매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오늘 외국인들이 장중에 매수한 섹터는 철강, 통신, 보험 이 세 개였습니다. 근데 마감할 때 화학이 매수로 전환했어요. 네. 이 네 개는 공매도 대상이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일단. 근데 공매도라고 하는 거는 무조건 매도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게 주식을 빌려서 매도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주식을 빌릴 때 그냥 공짜로 빌리는 게 아니고 거기에 해당하는 수수료를 줘야 됩니다. 근데 그 수수료가 일률적이지 않아요. 어떤 종목은 몇 프로, 어떤 종목은 몇 프로 이렇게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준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 기준이 없는데 대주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주식을 빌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주식을 내가 공매도를 너무 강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자를 많이 줄 수도 있잖아요. 수수료를. 내가 이거 많이 줄 테니까 많이 빌려주라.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매도를 하게 되는 건데, 일단 비용이 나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주가가 상승할 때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투자를 확대하는 그런 걸 쓰는 경우가 있는데, 공매도도 마찬가지로 이게 대출 이자처럼 수수료를 주고 비용을 지급하고 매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공매도는 아주 조심스럽게 해야 되고요. 그리고 상승할 때 투자하는 것보다 아주 정확한 근거가 있어야 돼요. 미국에서는 보면은 사기라고 해서 그 공매도 주 세력이 있었잖아요. 그 종목에 관련된 그 회사의 임원들과 직원들과 뭐 한 20명 만나서 대화를 해보니까 사기다. 이런 식으로 해서 최근에 그 고체 배터리 만든 회사 퀀텀스케이프 같은 경우는 임원진까지 그 미팅을 해서 대화를 해보니까 사기다. 이렇게 해서 또 공매도를 때렸다고 그렇게 뉴스가 나왔었거든요. 네. 그 정도로 공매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일단 기업에 가봐야 돼요. 탐방을 가보고 분위기가 안 좋다. 그러면 공매도로 대상으로 삼는다는 거죠. 그것도 비용을 주고, 비용을 주기 때문에 공매도 해서 끌어내리는 그 폭이 상당히 커야 됩니다. 그리고 공매도를 할 때 이걸 언제까지 가지고 간다. 다른 외국 같은 경우는 공매도를 그 대주를 하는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3개월, 6개월. 근데 우리는 그게 없었습니다. 이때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가 심한 경우에는 1년씩 그렇게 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네. 이게 연 이자로 몇 프로 이렇게 수수료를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수수료 주는 것보다 몇 배로 이익이 나야 되기 때문에 공매도를 집요하게 아주 길게 끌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2018년도에 3개 종목을 공매도를 아주 심하게 맞았었고요. 제가 그때 매수했던 10종목이 전부 다 공매도를 맞았었어요. 근데 실적이 다 무난했던 기업들이고요. 그 중에 하나는 실적이 매달 변하지 않는 아주 안정적인 기업이었습니다. 근데 공매도를 맞았어요. 근데 뭐라고 설명할 방법이 없는 거죠. 네. 공매도를 하는 기준은 딱히 없습니다. 그냥 탐방 가서 이 회사는 미래가 없다 이렇게 판단하면 그냥 공매도 하는 거고요. 실적이 안 좋다 그럼 공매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은 기업을 평가할 때 수익 가치와 자산 가치를 잘 따져서 조율해 가지고 이 회사가 고평가돼 있다 그러면 공매도를 하거든요. 네. 내려와야 되니까. 보통은 그런 게 이제 공매도의 그 순작용이라고 하는 거고, 역작용 같은 경우가 이제 불법 공매도처럼 그렇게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공매도를 때려버리는, 그렇게 해서 주가를 끌어내리고 나서 갑자기 매수를 해서 뭐 숏커버 이래가지고 또 끌어올리는, 딱히 이유수도 없습니다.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걸로 수익을 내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헤지펀드가 새로 생겨가지고 이게 규모가 큰 거는 1조를 넘습니다. 단위가 아주 커졌죠. 그리고 절대 수익 펀드라고 있었죠. 그러니까 시장이 계속 안 좋았잖아요. 우리나라 시장은 계속 안 좋으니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절대 수익을 추구한다. 롱과 숏을 적절히 배합해서, 예, 뭐 차익 거래 같은 거죠. 선물과 주식을 적절히 배합해서 그렇게 해서 한 달에 뭐 1%씩 수익을 낸다. 뭐 그런 펀드가 있었습니다. 그런 펀드들도 공매도를 하는 거예요. 숏 펀드라고 해서. 근데 롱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업종에서도 동일한 업종이지만 이 업종에서 그 한 종목은 실적이 계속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롱으로 잡고, 다른 종목은 경쟁력이 떨어져서 실적이 악화되니까 이건 숏으로 잡고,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공매도가 무조건 숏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매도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외국인들이 공매도가 시작되면 패시브 펀드에 자금이 더 유입될 수 있다, 그런 평가를 했었지 않습니까? 그게 롱을 잡는 쪽에 자금이 유입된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첫날이니까 딱히 어떤 섹터에 공매도가 눈에 확연히 띄는 그런 게 있었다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동안 우리나라는 1년 넘게 공매도가 없었고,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과대평가된 그 섹터나 업종이나 종목이 많이 있습니다. 예. 이유 없이 많이 오른 종목들. 오늘 그 하락이 많은 종목에서 하락이 있었는데 아주 덜 빠진 섹터가 있었죠. 그게 바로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는 코로나 이전 가격 밑에 있어요. 예. 이거는 과대평가된 게 아니겠죠. 그래서 오늘 거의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물론 실적이 안 좋다면 공매도의 타겟이 되겠지만 현재 이런 거는 지금 공매도 대상에 포함이 안 됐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네.
일단 뭐 오늘은 공매도 영향이 좀 많지 않았을까. 그리고 해외 쪽 분위기도 안 좋았고 오늘 또 일본하고 중국이 휴장이었기 때문에 뭐 그런 영향도 볼 수 없었고, 단지 대만과 홍콩이 빠졌기 때문에 1% 이상 빠졌으니까 우리나라는 거기에 영향을 받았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오후 들어가지고 환율이 오르니까 공매도 하는 사람들이 더 매도를 하지 않았을까. 근데 공매도를 하게 되면 옆에 있던 사람들도 갑자기 불안하니까 더 팔아요. 네. 그런 영향이 오늘 좀 많았다고 보여집니다. 네.
좀 전에 말씀해 주신 대로 대만 시장의 하락, 그리고 공매도, 그리고 환율의 갑작스러운 상승 때문에 시장이 빠졌던 것 같은데 앞으로 매매를 하면서 공매도와 관련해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실적입니다. 지금 실적 시즌이지 않습니까? 실적을 발표를 하는데 실적이 증권사들별로 다 기업들의 탐방을 가거든요. 그걸 담당하는 애널리스트들이 있습니다. 업종별로. 그 사람들이 기업에 웬만한 큰 기업은 탐방을 갑니다. 작은 기업은 가지 않거든요. 탐방을 가서 그 기업의 분위기가 어떤지, 실적이 좋게 나올 건지 이게 대충 훑어보게 되거든요. 그렇게 하고 나서 전망치를 제시를 하는데 그 전망치보다 실적이 일단 낮게 나오게 되면, 기존에는 공매도가 나오기 전에는 실적이 그렇게 낮게 나와도 주가 하락이 크게 나타나지 않지만 이제는 실적이 조금이라도 낮게 나오면 매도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실적입니다. 실적. 근데 우리나라 시장은 실적 기준으로 공매도를 하지 않아요. 거의 대부분은. 외국인은 제가 보기에 어느 정도까지는 실적에 대해서 수익 가치와 자산 가치를 따져서 공매도를 하는데, 우리나라 국내 그 기관 투자자들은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 기관 투자자들이 좀 가장 이렇게 꺼려하는 섹터가 지주회사거든요. 지주회사는 웬만해갖고 매수를 잘 안 합니다. 네. 아주 지루하게 바닥에 깔려서 가는 게 지주회사인데, 최근에 지주회사들 몇 개가 이렇게 올라간 주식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 그러니까 왜 오르는지도 모르고 또 나중에 빠질 때는 왜 빠지는지도 모르는, 특히 기관이 매도를 과도하게 할 때, 그거는 딱히 설명을 할 수가 없는데, 일단 매도가 좀 많이 과도하게 잡힌다. 아무런 뉴스가 없이, 뉴스를 막 찾아보고 했는데도 아무런 뉴스가 없이 갑자기 기관 매도가 좀 많이 잡힌다 할 때, 그때는 일단 무조건 공매도라고 의심을 하고 매도를 해서 조금 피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네. 다른 대안을 빨리 찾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제 공매도가 시작됐기 때문에 놔두면 올라가겠지. 네. 실적이 좋다고 하니까 나중에 미래에 뭔가 좋다고 하니까 나중에 올라가겠지. 얼마 전에 제가 화학주 하나가 실적이 낮게 나왔는데 올해 연말에 기대된다 해가지고 주가가 하락이 제한됐다 그랬잖아요. 그런 종목들, 네, 그런 것들은 이제는 기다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연말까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시간이. 공매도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 종목들 하락하게 되면 일단 매도를 하고 손절을 한다고 해서 많은 분들은 이게 손실이 확정되니까 이게 조금 꺼려 하시는 그런 것도 있는데요. 그리고 손절해 가지고 매수한 종목이 반드시 올라간다라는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손절을 많이 꺼려 하게 되고, 그리고 대기업들 같은 경우는 안전한 기업이니까 그냥 언젠가는 올라가겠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철강처럼 10년간 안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미국이 골디락스라고 할 정도로 강한 상승을 유지하는 그런 기간인데, 이 기간에 내 종목이 계속 밑에 깔려서 올라가지 않는다. 그건 나중에 진짜 고민됩니다. 1년, 2년 버텼는데 안 올라가는데 그때 갑자기 경기가 꺾인다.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때 손절하실 건가요? 네. 그렇게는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기회를 찾기 위해서는 일단 그런 기회를 내가 잡을 수 있는 여건을 좀 만들어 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 선물이 상승이 조금 커지고 있습니다. 네. 일단 어제 기술주와 가치주, 경기 민감주에 대해서 논란이 조금 있었긴 했는데, 아마 미국도 이제 실적 시즌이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좀 매수 쪽으로 가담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내일은 조금 다른 시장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